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텔 1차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인텔의 비즈니스 모델과 현재 주요 이슈들을 기반으로 해서 금융 모델을 활용한 투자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왜 보스톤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세스 클라만이 인텔을 최대 포지션이 될 만큼 공격적으로 매수하는지도 숫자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제가 만든 DCF 모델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참고로 이 엑셀 파일은 영상 하단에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도 직접 모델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금융 모델의 사용법은 펀더멘탈 투자 필수 개념 3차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 financial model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 영상을 먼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엑셀의 인텔 DCF 모델을 열어보시면요. 왼쪽 아래에 이렇게 6개의 탭들이 보이는데요. 저희는 마지막 탭인 시나리오 분석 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탭의 맨 위에 보이는 영역이 컨트롤 패널이 되겠고요. 저희가 왼쪽 상단에 보이는 스위치를 조작하던가 아니면 모델 안에 숫자들을 변경할 때 결국 주목할 부분은 이 DCF 가치, 이게 한 주당의 인텔 가치가 계산되는 거고요. 또 필수 개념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투자 기간에 따라서 예상되는 연평균 수익률을 여기 위에다 표현을 해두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 스위치를 하나씩 바꿀 때마다 오른쪽 부분에 보이는 DCF 가치와 수익률이 어떻게 변동되는지 이 부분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시나리오 분석은 현황판을 기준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황판은 엑셀 파일에서 이 두 번째 노란색 탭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이 탭 상단에는 숫자 현황판이라고 해서 배당 수익률과 성장률, 이익 성장률이나 평균 ROE, 차입금 부담 이런 식으로 주요 재무 숫자들을 표현을 해두었고요. 그 아래로 내려가시면 스토리 현황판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1차 영상에서 나온 인텔의 주요 상황들을 정리해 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들이 반영되도록 시나리오 분석을 진행한 것이 아까 보셨던 이 시나리오 탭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럼 먼저 베이스 케이스에서 인텔의 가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텔의 주요 사업부에 이렇게 4개의 시나리오들을 적용할 수 있게 해두었는데요. 각 시나리오는 인텔이 5년 후에 갖게 될 사업부별 점유율이나 5년 동안의 매출 증가율, 파운드리 사업의 ROE 이런 식으로 인텔의 주요 사업들이 미래에 어떻게 될지를 숫자로 표현해 둔 겁니다. 그럼 현상 유지는 현재 인텔의 ROE와 시장 점유율 같은 숫자들이 들어있는데요. 베이스 케이스는 전방위적으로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반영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PC 사업부에서 시장 점유율이 64%에서 58%로 떨어지는 모습을 그려놨고요. 데이터 사업부에서도 현재 98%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지만 90%까지 그 장악력이 조금은 떨어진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또한 IoT 매출 증가율 같은 경우 과거 3년 동안 연평균 11.6% 성장했지만 베이스 케이스에서는 8%만 성장한다고 넣어뒀고요. 이렇게 현 상황을 잘 반영한 베이스 케이스들이 들어가도록 스위치들이 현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가정들에 따른 DCF의 한 주당 가치는 90달러 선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가 53달러 정도인데 90달러까지 상승하는 기간을 여기 보이는 셀에다가 저희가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텔의 내재 가치까지 상승하는데 1년이 걸린다면 당연히 저희 수익률은 굉장히 높게 나타나겠죠. 근데 이 기간이 7년까지 굉장히 늦어진다면 저희 연평균 수익률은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걸로 나옵니다.
한번 정리해보면 베이스 케이스를 적용한다면 인텔의 주당 가치는 90달러가 되겠고, 현재 53불 정도의 주가가 90달러까지 올라가는데 5년이 걸린다 치면 연평균 수익률은 14.2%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베이스 케이스는 현상 유지보다 보수적이라고 설명드렸는데 다시 모델로 돌아가서 그러면 PC 사업부가 더 이상 AMD에게 점유율을 뺏기지 않고 현재 64% 정도의 점유율을 유지한다면 데이터 사업부도 마찬가지로 98% 정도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IoT도 과거 실제 성장한 만큼 계속 앞으로 유지된다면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인텔의 한 주식당 가치는 98달러, 예상 수익률은 16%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를 살펴보겠는데요. 다시 모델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각 케이스를 하락하는 시나리오로 두면 되겠죠. 그리고 하락하면 들어가는 값은 여기 맨 오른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PC 사업부는 현재 64%에서 35% 정도로 오히려 인텔과 AMD 입장이 완전히 뒤바뀌는 상황을 그려놨고요. 그 데이터 사업부도 시장 점유율이 60%까지 급락하면서 주요 경쟁자들이 시장에 진입하는 걸 허용한다는 게 이 하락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번에 파운드리 사업에서도 마찬가지로 베이스 케이스에서는 향후 파운드리 사업을 통해서 20% 정도의 ROE를 낸다고 가정했는데 이게 더 저조하게 10% 정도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재 가치까지 도달하는 기간을 일단 가장 길게 7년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럼 인텔 한 주당의 가치는 58달러 정도가 되겠고 예상되는 연평균 수익률은 4.6%로 매우 저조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최상의 케이스를 보면 좋겠죠. 최상의 케이스는 PC 시장에서 인텔이 현재 64%까지 점유율 떨어진 걸 70% 정도로 안착시킨다, 이 가정이고요. 데이터 사업부 같은 경우는 거의 올라갈 게 없지만 그래도 99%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계속 유지한다. IoT도 연평균 성장률이 20%로 고성장하는 구간이 시작된다, 이런 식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파운드리 ROE는 인텔 전체 28% 정도로 좋은 성적을 낸다고 가정을 했고요. 그러면 DCF 가치는 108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2배 이상 상승하고 예상되는 연평균 수익률은 30.3%로 굉장히 높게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각 시나리오별로 인텔의 주당 가치와 예상되는 수익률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게 한눈에 잘 들어오도록 그래프로 표현한 걸 가지고 풋볼 필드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PC 사업 같은 경우는 모든 다른 케이스들을 다 베이스 케이스로 두고 PC 사업부만 최악에서 최상의 케이스를 그려둔 겁니다. 모델에서 보시면 다른 건 다 베이스로 들어있고 PC 사업부만 상승하는 케이스 주당 가치 98달러고 하락하는 케이스 주당 가치 75달러, 이 범위를 여기 그래프로 표현을 해둔 거고요. 그럼 데이터 사업부도 마찬가지겠죠. 다른 시나리오들을 다 베이스로 두고 데이터 사업만 최상에서 최악의 케이스 이렇게 했을 때 주당 가치가 어떻게 변동되느냐, 이런 식으로 각 사업부별 케이스를 정리해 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케이스는 모든 사업부들이 최악으로 치닫았을 경우, 그리고 좋은 시나리오로 흘러갈 경우 이렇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범위가 좀 더 폭넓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결과들을 총 종합해서 보니까 저희가 대략 75달러에서 한 95달러 정도까지가 인텔의 현실적인 내재가치 범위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인텔의 현재 주가가 53달러 선이니까 저희가 거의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할 때 현재 주가가 말이 되는 상황이라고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영역은 제가 직접 모델에 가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PC 사업부는 AMD에게 많이 밀릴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데이터 사업부는 조금은 하락할 수 있지만 B2B 비즈니스를 할 때 유리한 상황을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를 넣은 건데요. 또 저는 반도체 사업이 장기적으로 영구 성장률이 3%보다 오히려 더 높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견해를 한번 반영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각자가 생각하는 각 사업부별 케이스를 모델에 적용해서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본인이 생각하는 인텔의 주당 가치 레인지를 이렇게 한번 뽑아보셔도 투자 판단할 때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저희가 인텔을 분석하게 된 계기인 세스클라만이 인텔에 투자한 가격이 주당 45불에서 50달러 초반대인데요. 거의 최악의 경우엔 주당 58달러보다도 낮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안전 마진을 확보하고 인텔이 어느 정도만 잘 흘러가도 거의 2배 가까이 돈을 벌 수 있는 역시나 가치 투자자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전반적으로 인텔의 가치가 시장의 가격보다 꽤 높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높은 숫자들이 나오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모델을 짤 때 현재 인텔과 관련해서 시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시장 점유율의 하락을 주요 variable로 삼았는데요. 그런데 매출이 이렇게 변동이 있을 때 결국 저희는 회사가 얼마의 이익을 남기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시면 영업이익 섹션 130번째 줄에 각 사업부별 영업이익률이 여기 들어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위에서 각 시나리오를 하락이나 상승 이렇게 조정을 할 때 이 마진 부분은 유지를 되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러분의 관점에 따라서 현실적이거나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보통 매출이 하락하면 영업이익의 하락이 영업 레버리지 때문에 더 빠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현실적인지 혹은 비현실적인지 보기 위해서 과거 재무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데이터 재무 탭으로 가서 23번째 줄을 보면 여기는 2011년도부터 과거 10년 동안의 인텔 실제 성적을 정리해 둔 건데요. 최근에 사업부별 영업이익률이 38, 40, 19 이 정도인데 2011년도를 보면 42%, 50%로 오히려 현재보다 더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러한 영업이익률들은 인텔의 매출이 현재 780억 달러 선인데 530억 달러, 현재보다 한 3분의 1 정도 더 낮을 때 일어난 그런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저희가 인텔의 매출 성장이 저조하고 혹은 소폭 감소하더라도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유지될 거다, 이런 가정은 현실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에 동의하지 않고 혹은 동의하더라도 매우 보수적인 숫자를 보고 싶다. 그래서 PC 사업부가 AMD에게 거의 완전히 빼앗길 뿐더러 마진 같은 경우도 25%로 현재보다 급격히 하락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싶으면 직접 여기 셀에다가 그 가정치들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슷한 가정을 데이터 사업부에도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 인텔의 주당 가치가 드디어 이제 53불보다 떨어지는 상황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하락하면서 마진도 이렇게 급락한다면 인텔의 주당 가치가 현재 가격보다 이제 떨어지는 시나리오에 진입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 조금 특이한 게 상승 여력이 마이너스인데 예상되는 수익률이 2.3%로 나오죠. 그거는 IRR이 계산돼 이 80번째 영역에 가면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저희가 보는 이 연평균 수익률은 주당 배당금까지 고려를 했기 때문에 손실은 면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직접 이런 식으로 사업부별 마진을 조정한다던가 혹은 전체 시장의 성장률 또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PC 사업 같은 경우 low single digit으로 성장한다고 전문가들이 추정한 값을 제가 모델에 반영한 건데, 뭐 여러분 중에는 PC 사업 자체를 매우 부정적으로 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상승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매년 이렇게 꾸준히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럼 그 시나리오에 따라서 인텔의 매출도 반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인텔의 숫자가 좋게 나오는 두 번째 이유는 파운드리 이익이 긍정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요. 모델에서 한번 보시면 저희가 베이스로 넣은 ROE가 20%, 사실 베이스 치고는 조금 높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좀 저조하다고 보는 경우가 10%를 넣었거든요. 그러면은 파운드리 ROE에 따라서 인텔의 기업 가치가 반영되는 영역이 271번째 줄에 있습니다. 그럼 200억 달러를 투자해서 3년 후부터 10%씩을 버니까 파운드리 사업의 가치가 한 60억 달러 선으로 나오는데요. 10%도 충분히 부정적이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을 수 있죠. 그러면은 5%면은 파운드리 사업의 기업 가치가 마이너스 50억 달러 혹은 0이 돼서 아예 이익을 전혀 창출하지 못한다면 200억 달러를 투자해서 돈을 못 버니까 거의 200억 달러에 가까운 손실을 보는 걸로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10%인 경우에 주당 59달러, 5%인 경우에 56달러, 0%인 경우에 53달러 이런 식으로 최종적인 인텔의 주당 가치로 봤을 때는 한 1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파운드리 사업이 현재 시장에서는 많이 주목하고 있지만 200억 달러라는 투자금이 인텔 전체 규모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큰 규모는 아니기 때문에 기업 가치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그만큼 인텔의 주식이 현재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세스클라만 같은 거장이 투자를 한다던가 저희가 뉴스레터에서도 매주 보내드리는 매직 포뮬라에도 인텔이 포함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 개인적인 투자 판단을 좀 공유하고 싶은데요. 이건 당연히 투자를 유치하거나 추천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께 두 차례에 걸쳐 분석하는 과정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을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매우 잘 아는 산업이나 기업이 아니면은 대략 2배 정도의 upside가 숫자적으로 보여질 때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현실적인 값들을 인텔에 적용해보니까 주당 가치가 한 80달러 정도 선으로 나왔어요. 그럼 현재 53달러 대비해서 아직 2배 정도를 예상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53달러에 바로 투자는 하지 않을 것 같고 가격이 더 하락하면은 고민을 해보던가 혹은 제가 지속적인 리서치를 통해서 한 90에서 100달러까지도 충분히 숫자로 가능해 보인다. 그런 식으로 제 생각이 바뀌면은 2배 정도의 upside를 목표로 투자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두 번째로 고려하는 거는 이 upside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단기적인 catalyst가 확실하면 타이밍 때문에 연평균 수익률 20% 이상을 노리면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인텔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catalyst는 행동주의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현황판의 40번째 줄에 있는 인텔 관련 뉴스레터 내용들을 좀 읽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건데요. 서드포인트라는 행동주의 펀드가 현재 인텔의 가치 상승을 위해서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보통 행동주의 펀드들이 압박을 넣으면서 요구하는 건 M&A를 해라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여기 시나리오 분석에 역시나 스위치를 넣어놨습니다.
행동주의 압박으로 인해서 사모펀드에게 매각하는 시나리오 가느냐. 만약 이걸 yes로 넣는다면 저희 예상 수익률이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특히나 행동주의 같은 경우는 짧으면 1년, 길어봐야 2, 3년 정도면 승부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3년으로 넣어도 예상 수익률이 28%까지 이렇게 치솟을 수가 있습니다. 서드포인트의 행동주의 압박이 점점 심화된다면 예상 목표 수익률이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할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리서치는 많이 하되 실제로 투자는 자신 있는 소수의 분야에만 하는 건데요. 인텔 같은 경우는 아까 표로도 보셨다시피 가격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follow-up을 하면서 이 위에 A, B 상황이 펼쳐지는지 상황을 봐가면서 투자 판단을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인텔은 제가 시리즈로 계속 여러분들께 follow-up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인텔 말고도 흥미로운 기업들을 앞으로 숫자로 분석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테슬라나 FANG 주식, 메타버스 관련된 고성장 주식들을 시리즈로 분석하려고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시는 종목들은 바로바로 커버는 못하지만 지속적으로 리스트에 넣어놨다가 분석을 해볼 예정이니 댓글로 계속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성장주 분석 외에도 한국 투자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미국 배당 ETF나 고배당 리츠 혹은 장기 투자할 만한 가치주 ETF 등을 공시 그리고 금융 모델을 활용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당연히 저는 저희 채널 컨셉에 맞게 스토리 중심이 아닌 숫자 중심의 분석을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분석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